쟤네 뭐해?
누구요?
쟤 저기 모여서 디엔이랑 하랑 수연이랑 아니 저기
아, 뭐하지? 카페 지금.
계속 눈치 보는데 디엔이?
왜 거기 있어? 뭐해, 띠엔? 대답을 안 해, 왜? <laughs> 대답해라, 대답. 어? 뭐해?
Nói chuyện gì?
Ba người đó nói chuyện tiền.
Tiền hả?
Ừ.
Tại sao?
Em không biết đâu, em nghe cái gì tiền dưới quán cà phê.
With
무슨 일이야?
Anh nói gì?
你吃饭了吗?我是韩国人。你吃饭了吗?
Ủa? Ủa 越南人.
뭔 일이야?
<laughs>
<laughs> 뭔 일이야?
越南人 là 베트남 여자나.
그러니까 무슨 일이냐고.
그 바리스타.
바리스타?
네.
아, 바리스타.
네.
아, <laughs> 뭐 돈 잊어버린 거 아니지?
맞아. 아니에요.
그 바리스타 얘기한 거야?
네.
아, 바리스타 공부하는 거
네. Next year.
내년에 하기로 했다고?
I will study next year.
왜?
왜냐면 지금 배우면 늦게 늦게.
뭐가 늦게 늦게?
Tại vì là bây giờ nếu mà học là sẽ bị trễ. Anh suy nghĩ đi. 준비 Happy New Year đúng không?
응.
Nếu là bây giờ học xong 합격한테 Tết Tết holiday 오면 우리 쉬는 날이에요. 그리고 연습하지 않아서 그럼 là 능력 떨어져요. 통할 수 있어요?
<laughs> 뭐라는 거야?
니 통마?
<laughs> 니 씨발놈아 말 똑바로 안 하나?
<laughs> 수박 엄마 짜증나 진짜.
크리스마스도 있고 설날도 있고 해서 그거 다 끝나고 배우겠다고?
네. 그러니까. 네.
맞아?
맞아요. 면 합격할 때 내년 우리 예를 들어 내년 우리 공부할 때 합격할 때 빨리 연습할 수 있어요. 손님만
근데 왜 이렇게 저기서 쏙닥쏙닥 그래?
그때그때 보여. <laughs> 쏘닥쏘닥 보여.
쏙닥쏙닥. 셋이서 한 조용히 이렇게 쪼쪼쪼쪼. 그래. 그러면 월급도 뭐 그때 오르는 거지 뭐. 그지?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어?
에이, 원급 그 돈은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오,
왜 이렇게 생각해요?
돈 중요하자.
저는 그냥 là 대표님한테 조언하게 줘요.
나한테 좋은 걸로 하는 거라고?
네.
뻥치지 마. 연말에 놀고 싶은데 그거 배우면 못 놀까 버린 거잖아. 어디서 내 위한 척해. <laughs> 다 안다. 얼른 가라.
알았다. 알았다.
오, hello mọi người. Hi Trang.
Sao rồi? Anh
오, 마사지에 들어왔구만.
Làm sao để ngã xuống?
Nhưng mà lâu quá không gặp đúng không?
Lâu quá em không gặp anh.
Ừ. <laughs>
의자를 어디서 내려요?
이거 어디다 놔두냐고?
네.
그걸 나한테 물어봐. 나도 모르지. <laughs> 네가 이거 물건 받기 전에 생각했어야지.
아니,
갑자기 오자마자 나한테 이거 어디 놔두냐고 어떻게 해, 나도.
옮기려고 했는데.
어.
Nhẹ nhẹ. Nhẹ nhẹ không?
남자다.
Em tháo móng.
아, 손톱 하려고?
Ừ, đúng rồi. Cái này hôm bữa làm ở đây.
똑같네.
Dạ. Hello chị.
지영아, 누워봐봐 한번.
네.
Thủy. Dạ. Cho cái giường ảnh đang ngã ra. Anh ư nhẹ nhàng nha. Nhiều chị được, anh nói đau.
<laughs> Tại sao hết không? <laughs> Tại sao hết không?
Anh lúc nào cũng làm ta hết hồn luôn á.
Anh làm gì?
Giật mình luôn á.
Anh không làm gì mà. À,
Đâu anh?
완동엄.
Đúng rồi.
바리스타 어떻게 하기로 했다고?
설날.
설날 끝나고 배운다고?
네.
괜찮아? 그럼 월급 천천히 오르는데 괜찮아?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래? 놀러 가야 돼서? <laughs> 놀러 가야 돼서 그런 거잖아.
다음에 머리 이상해요.
머리 이상하다고? 왜?
bình thường đẹp hơn.
니슈팔로마. <laughs> 잘해?
你疯吗?
니펑마?
<laughs>
니펑마가 뭐야? 니펑마. 니펑마.
Cái đó là 중국어인데요.
그러니까 그게 뭐야? 니펑마. 무슨 뜻이야? 욕이지? 안 좋은 말이지?
你疯了吗 hả?
어, 뭐야 그거? 욕이야? 욕이야? 무슨 욕인데?
Bị điên hả?
일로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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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니 미쳤어?
가위바위보.
니펑마.
Follow 마, follow 마.
니펑마?
你疯吗?
니 뭐라고? 니 다시 뭐?
你疯了吗? Không.
니펑라마, 니시팔라마, 니펑라마.
你疯你疯吗? 你疯吗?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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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왜 안 되지? 아, 됐어요.
됐어. 아이씨, 다 부시겠다, 야. 됐다, 야. 그냥 빨대 줘봐. 내가 할게. 이리 와.
어, 네네.
오, 엄청 달아. <laughs> 너 빨대 쓰세요.
Cho em đúng không? 내가 해요? Cảm ơn nha.
빵라마.
Bằng
에이, 빵라마.
你中国不可以。
이 중국어 좀 하네, 짱나게.
<laughs>
너 씨, 내가 배운다. 어?
可以可以啊。
코노야로.
<laughs>
어?
你真的中国不可以。
응? 로꼬 로꼬.
Lục lục là cái gì? Lụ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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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 cái gì?
로꼬 로꼬. 로꼬 로꼬. 필리핀 말 따갈로그. Baboy.
<laughs> Bụt.
Baboy. 로꼬 로꼬. <laughs> 부타야로. 부타야로. 이거 케빈이 보낸 거야?
네, 케빈이 선물로 트리 보냈대요.
오, 냄새 뭐야?
무슨 향기 나요? 무슨 마사지 향기 같은 거.
어, 그러니까. 이거 뭐야? 냄새 좋은데? 이거 뭐야? 한번 열어볼까? 이거 그냥 케빈이 주고 간 거야?
네.
뭐라고 하면서 줬어?
그냥 대표님 주다고 향기 나요.
그러니까 왜 향기 나는지 모르겠어.
야, 진짜 나무네.
Nhưng mà cái này là 밖에 놓으면 안 돼 nha.
추운 데 놔둬야 되지.
이거 햇빛 싫어요.
햇빛 싫어?
네.
띠인이랑 똑같네?
맞.
<laughs> 햇빛 싫은 건 똑같잖아. 맞잖아. 빨리 잘라봐. 와우, 야, 이거 뭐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생겼어.
트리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트리 같은 종류?
어. 오, 씨, 뭐야. 오, 야, 진짜 크리스마스 트리랑 똑같아. 얘 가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야? 오, 씨, 정말.
진짜다.
아니, 사온 거랑 똑같잖아, 이렇게 하는 거. 오, 신기한데?
근데 왜 향기가 나지?
그러니까 향이 되게 좋다, 이거. 오, 씨, 케빈한테 고맙다고 해야겠다.
케빈 고마워요.
케빈 오빠.
뾰뾰.
케빈 오빠.
케빈 오빠 뾰뾰 고마워요.
케빈 사장님.
케빈 왜 많이 많이 해요.
케빈 사장님.
아, 케빈 사장님 고마워요. 뾰뾰.
피우 뭐야? <laughs> 누가 알려준 거야 그거?
밖에 안 돼.
밖에 뭐 화분 하나 죽었더라. 그거 다 비우고 요거 심자.
그러니까.
그 여기 하나 두자. 뭐 그러니까 밖에 저 하나 죽은 거 있거든? 저거 버리고 와.
알겠어요.
왜?
빨리 가.
팀장님 못 갚당.
네.
<laughs> 진짜 못 갚당.
<laughs> 저기 쯔 매니저님 도와달라 그래. 아니면 여기 아저씨 도와달라 그래.
À, anh Hận, cái cây ở ngoài mà nó bị chết rồi đó.
가시 있지 않아?
Nhổ nhẹ nhẹ thôi.
Nhẹ.
Để đưa ra sau để lấy
Giải cái lưới đây, giải bỏ cái lưới đây.
이거 바나나 열리지?
엄청 오래 걸린다 했어요.
열리긴 열리는 거잖아.
네.
야, 나중에 이게 바나나 자르면 웃기겠다.
<laughs> 점점 굵어지고 있어 이거. 줄기 나중에 저기 뚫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노란 거랑 그 다음에 초록색이랑 냄새가 좀 달라. 이 부분, 이 부분.
아, 그래요?